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디모데 후서 3장 말씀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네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참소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 아니하며 배반하여 팔며 조급하며 자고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6절 너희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마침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저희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리운 자들이라. 그러나 저희가 더 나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의 된 것 같이 저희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니라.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핍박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핍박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내가 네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 시간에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기도 말씀 나누고 기도 제목을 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가 어떤 때라고 생각하십니까?
참 살기 좋은 시대다. 모든 것이 풍족한 시대다. 혹은 코로나 시대다. 그렇습니까? 성경은 말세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말세는 먼 미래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후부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 재림의 때 사이를 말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때가 바로 이제 말세인 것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은 내가 이것을 알라, 말세가 어떤 때인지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세가 어떤 때인지 알고 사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 영인의 기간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 힘써야 할 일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이 아침 시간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어떠한 때인지 알고 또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떤 일에 힘써야 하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3장 1절의 말씀을 보시면 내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말세는 어떤 때이냐? 고통하는 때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고통하는 이라는 단어는 견디기 어려운, 그리고 포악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원래 야생 동물처럼 사나운 모양을 의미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고통하는 이란 단어가 신약 성경에서 두 번 사용이 되었는데, 여기 디모데후서 3장에서 한 번 사용이 되었고, 마태복음 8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가다라 지방에 가셨을 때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시죠. 그 사람이 무덤 가운데 거하면서 쇠사슬을 끊고 난동을 부리지 않습니까? 그 사람을 묘사하면서 심히 사나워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심히 사나워라는 단어가 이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말세는 마치 이와 같이 포악하고 사납고 또 그것 때문에 견디기 어려운 고통스러운 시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것이 고통스러우십니까? 이 세상을 보는 것이 고통스러우십니까? 그러면은 지극히 정상입니다. 나는 아닌데, 이 시대 너무 살기 좋은데, 너무 편하고 좋은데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은 그게 조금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것이 이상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너무나 잘 적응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가운데에서 고통을 느껴야 한다는 것이죠.
또 한편 고통스러워야 하는데 고통스러운 이유가 어디 있나도 살펴봐야 됩니다. 내가 고통스럽긴 고통스러운데 뭐 때문에 고통스럽냐라는 것이죠. 말세는 고통하는 때이긴 한데 내 고통의 이유가 어디 있냐라는 것입니다. 내가 갖고 싶은 게 있는데 다른 사람은 다 가졌는데 나만 못 가지고 있는 게 막 너무 고통스럽다거나, 나는 좀 돈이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 나는 왜 이렇게 돈이 안 벌리나, 혹은 내가 어디에 투자를 해놨는데 왜 내가 투자한 것만 이렇게 쭉쭉 떨어지나, 이런 것 때문에 고통스럽다고 한다면은 그 고통의 이유가 또 잘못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고통스러워야 하고 또 고통의 이유가 어디 있어야 하는지 살펴봐야 하는데요. 디모데후서 3장 2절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말 성경에는 번역이 되지 않았지만은 2절의 시작 부분에 왜냐하면이라는 단어가 원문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세는 고통하는 때인데 왜냐하면 이러이러이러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이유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지가 이제 2절부터 12절까지 쭉 나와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말세의 성도들이 고통스럽다라는 거예요. 요약을 해보면 2절부터 5절까지는 세상의 타락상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타락 때문에 성도가 고통스럽고요. 6절부터 9절까지의 내용은 비진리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비진리 때문에 성도가 고통스럽다는 것이죠. 또 10절부터 12절까지는 진리로 인한 핍박을 받는 것 때문에 고통스럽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성도는 이런 것들이 고통의 이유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좀 내용들을 간단히 살펴보면요. 먼저 2절부터 5절까지 내용은 세상의 타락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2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참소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 아니하며 배반하여 팔며 조급하며 자고하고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여러분, 이런 모습을 보면서 고통스러우십니까? 저러면 안 되는데 어쩌려고 저러나 라는 마음에 여러분들의 마음이 아프시다라고 한다면은 그것이 예수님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가지시는 그런 마음이겠죠. 2절부터 5절까지에는 총 19가지의 모습이 열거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를 사랑하는 게 왜 문제일까요? 지금 세상은 자기를 사랑해라, 너 자신을 사랑해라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베드로후서 3장 3절의 말씀을 보시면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쫓아 행하며 기롱하며. 이 말세에 자기를 사랑한다는 것은 사람들이 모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자기의 욕심이 우선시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기적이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거나 수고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자기의 정욕을 위해서 산다라는 것이죠. 또 두 번째는 돈을 사랑하지 않습니까? 사랑의 대상의 문제예요. 내가 사랑을 하는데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한다. 사랑이 나쁜 것은 아닌데 사랑의 대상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돈을 사랑하죠. 그리고 이것이 모든 악의 근원이지 않습니까? 디모데전서 6장 10절의 말씀을 보시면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그래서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길 때 이제 한 가지 한 가지 악이 드러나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의 인생의 목표가 돈에 있죠. 돈 버는데, 돈 더 많이 버는데, 돈이 많으면 행복하고 돈이 없으면 불행하고 돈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저는 그 시대를 너무나 잘 표현한 드라마가 <laughs> 오징어 게임이라는 거 혹시 보셨습니까? 많이 안 보셨습니까? 아주 바람직하네요. <laughs> 오징어 게임이 내용이 돈을 위해서 사람들이 막 뭐든지 그 안에서 하는 내용입니다. 지웅 형제 고개를 끄덕이는 거 보니까 본 것 같아요. <laughs> 사람들이 돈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하죠. 이 세대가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는 자긍하며라고 되어 있죠. 자긍한다라는 것은 자랑한다라는 것입니다. 허풍을 떠는 것이죠. 사실 별거 아닌데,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데 그것을 가지고 막 자랑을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교만하며, 교만한 것은 다른 사람 위에 자기가 올라서는 것이지요. 그래서 자기가 높아지고 다른 사람을 깔보고 무시하고 멸시하는 것. 다섯 번째는 훼방하며, 이 훼방은 신성모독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욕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디 있냐, 하나님을 욕하고 또 교회를 욕하고 또 이런 모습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부모를 거역하며가 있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한 단어인데 앞에 부정어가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하지 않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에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부모를 거역한다, 부모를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정에 세우신 그 권위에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또 부모를 거역하는 것은 십계명을 거스르는 또 문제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자녀들은 이제 부모를 거역하면 안 되죠. 또 일곱 번째는 감사치 않는다. 이것은 은혜를 모른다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하셨는데 사람들은 감사하는 마음이 없죠. 그래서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않습니다. 또 거룩하지 않다. 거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거룩은 죄와 멀고 하나님과 가까운 것이 거룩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죄와 가깝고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또 무정하며는 사랑이 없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무관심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4장 12절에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라고 말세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열 번째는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이 단어는 화해가 없다, 화해 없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용서하지 않는 것이죠. 자기가 당한 억울한 일에 대해서 그 원한을 풀지 않고 어떻게든지 원수를 갚고 또 마음속에 분노를 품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참소하며는 디아볼로스라는 단어로 되어 있는데 이 단어는 이제 마귀라는 단어이죠. 사이에 거짓을 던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사이에 거짓을 던져서 불화하게 만들고 사람을 모함하고 이런 것들. 지금 우리가 이런 모습을 정치인들이 하는 모습을 보면 너무나 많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일상이 되었죠. 또 12번째는 절제하지 못하며, 이 단어는 힘이 없다라는 거예요. 내적인 힘이 없다는 것입니다. 절제는 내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욕망을 이렇게 누를 수 있는 힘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것이 이제 훈련이 되지 않아서 힘이 없는 것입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생각대로 다 하게 되는 모습이죠. 13번째로 사나우며는 길들여지지 않은 이란 단어입니다. 사람들이 다듬어지지 않고 이 모난 곳이 다듬어지지 않아서 거칠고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14번째로 선한 것을 좋아 아니하며, 이것은 선한 것을 사랑하지 않다라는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선하고 뭔가 아름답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 시시하다, 오글거린다, 그리고 뭐 가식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고 잔인한 것, 또 폭력적인 것 이런 것들을 보면은 마음이 끌리고 그런 것들에 관심을 더 가지게 되죠. 그래서 점점 사람들이 보여주는 것들이 TV나 영상에서 보여지는 것들이 점점 이런 어떤 말초적인 것으로 가지 않습니까? 15번째로 배반하여 팔며, 이 단어는 이제 가룟 유다에 사용된 단어입니다. 성경에서 예수를 파는 자라는 단어에서 이 배반하여 팔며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버리고 다른 사람을 이용한다라는 그런 표현이죠. 16번째로 조급하며라는 단어는 앞으로 넘어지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걸어가다 돌부리에 걸려서 앞으로 넘어지면은 앞으로 이렇게 쏠려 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곤두박질 치듯이 사람들이 경솔하고 그리고 깊이 생각하지 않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고요. 자고하며 이 단어는 자만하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좀 재밌는데 어떤 단어냐면은 연기를 일으키다라는 단어입니다. TV에 보면 가수들이 노래 부르러 나오면은 뒤에서 연기가 이렇게 훅 나오잖아요. 그러면 뭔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나온 단어인데 자고하다라는 것이죠. 자만한 것. 18번째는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이것도 처음과 마찬가지로 사랑의 대상에 관한 문제입니다. 처음에는 사랑의 대상이 자기 그리고 돈이지 않았습니까? 여기에서는 쾌락입니다. 그래서 잠깐의 쾌락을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하는 것이죠. 그리고 19번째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한다. 겉으로는 사람들이 고상한 척하고 뭔가 예의범절을 갖추고 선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속은 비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바리새인과 같이 그런 모습이죠. 여러분, 이런 모습을 볼 때 마음속에 괴로운 마음이 드십니까? 저러면 안 되는데 라는 안타까운 마음이 드십니까? 아니면은 뭐 저런 걸 가지고 그러냐, 뭐 사람들 사는 게 다 그렇지 않냐, 심지어는 나도 그런데 저게 무슨 문제냐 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것에 대해서 고통스러워야 합니다. 익숙해지면 곤란한 것이죠. 그리고 이런 자들에게서 돌아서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런 자들에게서 이제 떠나야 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비진리 때문에 고통스러운 것인데요. 6절, 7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6절, 7절 말씀을 보시면, 저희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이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마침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죄를 중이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서 항상 배우지만 마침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다. 사람들이 배우는 것을 좋아합니다. 배우는 것은 즐겨하죠. 이 바울사도 당시에도 유명한 철학자들이나 예술가들 이런 사람들을 자기 집으로 초청해서 강연을 듣고 또 거기서 토론을 벌이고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즐겨하는 그런 문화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런 것 같아요. 지금도 보면은 유행하는 것이 강연이라든지 토크쇼, 그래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것을 배우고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습니까? 물론 배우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은 사람들이 배우는 것을 보면은 자기의 구미에 맞는 것, 자기의 욕심을 채워주는 것들만 배우고자 합니다. 8절에 보시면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여기 보시면 얀네와 얌브레는 누구냐면은 그 성경에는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은 모세가 출애굽할 때에 바로 곁에 있었던 두 마술사들이 있었죠. 그 술사들의 이름이 탈무드라든지 탈굼 같은 유대인들의 책에 얀네 얌브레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바울 사도도 공부를 열심히 했으니까 이런 책들을 보고 이제 배웠겠죠. 그래서 진리에 있어서 사람들을 잘못 유인하는 사람들, 잘못된 것을 가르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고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도 보면은 성경 공부 시켜주겠다, 비유풀이 해주겠다, 이런 단체들이 있죠. 이런 곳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곳으로 사람들을 유혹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런 곳에 관심을 가져서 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 때문에 진리에서 더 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보면서 또한 이제 고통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는 진리로 인한 이 핍박으로 인해서 이제 고통을 받게 됩니다. 10절에서 12절 말씀을 보시면 11절은 바울 사도가 전도여행 가운데 고난받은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그럴 것이다 라는 것이죠. 12절의 말씀을 보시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그래서 무릇은 모든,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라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그 이유 때문에 예수님을 잘 믿어보려고 애쓰다가 핍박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문제는 이런 일들이 말세가 될수록 더 많이 일어나고 또 더 심하게 될 거라는 것이죠. 13절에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이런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고통스러워 하고 끝나면 될까요? 아, 참 고통스럽다, 보기 힘들다, 그것으로 끝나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14절에 나옵니다. 우리 14절 말씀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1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내가 네게서 배운 것을 알며. 우리가 배워서 아는 일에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배워야 하고 그리고 확신한 일, 그래서 확실히 믿은 그 일에 이제 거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일을 우리가 힘써야 합니다. 거하라라는 것은 이제 머물라라는 것이죠. 거기 있으라는 것입니다. 떠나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거기에 있으라는 거예요. 실족하지 않고. 그래서 우리가 배우고 확신한 일, 확실하게 믿고 신뢰한 일에 우리가 거해야 합니다. 이 일을 우리가 힘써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확신을 합니까? 무엇을 신뢰합니까? 그것이 바로 성경이라는 것이죠. 15절부터 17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것을 우리가 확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15절부터 17절 말씀. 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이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 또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 그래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이 성경, 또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는 이 성경을 배우는 일에 힘을 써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확신하고 그리고 그 위에 흔들리지 않고 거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이 시대에 우리가 해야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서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을 배울 수 있습니까? 교회죠. 또 예배 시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 배우기에 힘을 써야 합니다. 그리고 또 성경 공부의 기회가 있다면 참석하는 데 힘을 써야겠죠. 그리고 성경을 개인적으로 통독하는 이 일에도 더욱 많이 힘을 써야 합니다. 우리 교회 초기에 어떤 자매님이 이제는 이제 모친이 되셨지만은 이제 학생 때 전도가 되어서 교회에 나왔는데 당시에는 성경이 굉장히 귀했대요. 지금은 우리가 성경책을 다 집에 몇 권씩 가지고 있지만은 성경책 없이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냥 교회 가서 말씀을 듣고 배우고 이것이 너무 즐거운 거예요. 근데 목자님으로부터 성경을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가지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전도되고 나서 얼마 있다가 6.25가 터졌거든요. 피난을 가야 되는데 성경을 품에 품고 다니셨대요. 그 목숨을 걸고 도망가야 되는 때에 이 성경이 너무나 소중해서 성경을 품고 다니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을 가까이 하고 성경책만 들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는 일에 더욱 힘써야 합니다. 제가 인천교회에 와보니까 아주 제가 존경하는 분이 계신데 어떤 분이냐면은 이제 집사님 내외분인데 성경 암송을 꾸준히 하십니다. 이 인천교회는 안식일 오전 말씀을 가지고 이제 한 주에 한 구절씩 암송이 나오거든요. 처음에 제가 인천교회 왔을 때 암송을 보통 아동반은 암송을 열심히 하지만은 이제 장년부가 되면은 이제 암송은 이제 졸업하지 않습니까? 암송은 뭐 애들이나 하는 거지. 그래서 암송을 이렇게 매주 나올 때 제가 처음에 보고 이걸 누가 하시는 분이 계실까 그랬는데 제가 그 집사님 네 분 심방을 갔는데 몇 년치 암송 구절이 이렇게 쌓여 있더라고요. 조그맣게 이제 프린트를 해서 드리는데 그것을 1년치, 2년치, 3년치, 4년치를 매년치를 딱 호치키스로 찝어서 그 두 분이 가게에서 장사를 하시는데 오전부터 두 분이 앉아서 이 암송을 번갈아 가면서 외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벌써 몇 년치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매님이 외우시면 그 다음 주 말씀은 형제님이 외우시고 이렇게 한 절 한 절 한 절 한 절 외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몇 년치를 외우면은 오전 시간이 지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분이 계시구나라는 것을 보면서 제가 너무 놀라고 또 존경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데 더욱 많이 힘을 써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우리가 이 말세의 시기를 살아가면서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말세는 세상의 타락 때문에 고통스럽고 또 비진리로 인해서 고통스럽고 또 진리로 인한 핍박으로 인해서 성도가 고통당하는 그런 시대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가 이것이 말세에 있음을 보고 우리의 신앙이 더욱 굳건히 서고 또 믿음 안에서 이런 세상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이 이제 우리가 이 시대에 관심을 가지고 이제 힘을 써야 할 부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면서 이 세상에 휘둘리면서 이 세상의 물결에 휩쓸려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배우고 확신한 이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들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교회, 또 우리 가정, 또 우리 각자의 믿음이 주님 앞에 올바르게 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서로를 위해서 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수 기도 있겠습니다. 제가 어제 새벽에 안수 기도 있다는 말씀을 빼먹었는데 죄송합니다. 안수 기도 있으니까.